이상 시니어 정보쇼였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뉴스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런 뉴스가 나올 때마다 어김없이 이런 댓글들이 달립니다. 이처럼 고령운전자가 교통사고를 냈다는 기사의 댓글들을 보면 나이 들면 운전 못하게 하자는 등 고령운전에 대한 부정적인 댓글들로 가득합니다. 어머니가 운전을 몇십 년간 사고 없이 잘하고 다니셨는데 80세가 되신 해에 사고가 나서 어머니 차를 결국 팔아버렸습니다. 택시 운전자가 몇 살인지 알 수 있는 표시가 있으면 좋겠어요. 나이 많은 사람이 운전하는 택시는 타기 싫어요. 이 이야기는 실제로 노인 운전, 고령운전과 같은 검색어를 인터넷에 치면 나오는 이야기들입니다. 우리나라 고령인구가 증가함에 따라 고령자가 일으키는 교통사고가 동시에 증가하여 고령운전자에 대한 정책적 개입이 필요하다는 주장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많은 지자체에서 고령운전자 면허 자진반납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각 지자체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운전면허를 반납하면 교통비나 지역상품권 등으로 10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를 지급하고 있는데요. 서울시도 70세 이상 고령운전자가 운전면허를 반납할 경우 10만 원이 충전된 교통카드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책을 내놓는 이유는 서울 등 대도시는 버스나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다 보니 반납해도 크게 불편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중교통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편리한 서울의 경우에도 운전면허증 반납률이 전체 노인운전자 대비 2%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실제 운전을 거의 하지 않는 시니어들의 경우만 반납하는 것이지 대부분의 고령운전자들은 반납하는 사례가 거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고령운전자가 운전면허 반납을 꺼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통계에 따르면 고령운전자가 운전면허 반납을 고려하지 않는 이유 1위는 시간 단축 및 이동 편의 때문에가 가장 많았으며 충분히 안전운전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서 긴급 상황에 대비해서 대중교통 이용에 불편함이 뒤를 이었습니다. 여기에는 공통분모가 있는데요. 바로 생활 편의성 문제입니다. 이는 노화에 따라 움직임이 힘들어지는 고령자 신체 특성과 관련 깊은 것으로 특히 자녀와 따로 거주하거나 친인척 등과 먼 거리에 있는 고령자 부부 혹은 독거노인일수록 이동 편의를 위해 운전을 지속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대부분 시니어들은 지금 타고 있는 차를 폐차하면 그때 운전을 그만둬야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십니다. 운전면허를 반납하면 차가 없어서 불편한 것은 물론이고 타던 차를 갑자기 처분하는 것도 골치 아픈 일인데 이 수고스러움을 감당하면서까지 반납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러나 더 결정적인 문제는 지방이나 시골입니다. 지방에 가보시면 알겠지만 젊은 사람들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60대부터 80대까지 대부분 고령자들인데 이런 곳에서는 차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10만 원을 주니 30만 원을 주니 하는 문제가 아니라 교통편 자체가 열악하기 때문에 차가 삶의 질을 좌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현재 저희 부모님만 해도 20여 가구 정도 있는 시골 마을에 살고 계시는데요. 소도시와 그리 멀지 않은 거리지만 대중교통이 불편하다 보니 병원이나 장보러 갈 때 차가 없으면 나가는 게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운전하기 힘들지 않으시냐고 물어보면 차가 없으면 불편해서 안 된다고 하십니다. 다행히 아직 건강에 큰 무리 없으시고 운전도 천천히 느긋하게 하시는 편이라 외곽이나 큰 도시로 나가는 것이 아닌 이상 동네 안에서 운전하는 것은 크게 문제되지 않는 것 같은데요. 주위에 더 나이 많으신 동네 분들은 야간운전이나 장거리 운전, 고속도로 운전 같은 경우는 힘들고 부담이 커서 가급적 안 하시는 편이라고 합니다. 장거리 운전이나 야간운전의 경우는 자주 있는 일은 아니라 일이 생길 때마다 자녀들 도움을 받거나 버스나 택시를 이용하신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나이 들어 운전이 힘든 걸 몰라서 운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차가 없이는 생활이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 거라는 거죠. 또한 나이가 들어도 밥은 먹고 살아야 합니다. 현재 서울 택시기사 4명 중 1명이 70대인데 이런 분들은 운전이 당장 생계와 관련이 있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나이가 많으니 무조건 운전면허를 반납하라는 것은 일하지 말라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운전자가 고령일수록 교통사고를 더 잘 일으킬까요? 도로교통공단과 같은 기관에서 발표하는 교통사고 관련 통계자료나 사람들의 일화에 기반하여 작성되는 여러 언론 기사에서 고령운전자의 위험성을 사회적으로 많이 부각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령일수록 교통사고를 더 잘 일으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령운전자일수록 교통사고를 일으킬 확률이 높다와 같은 주장을 하는 것은 타당성이 매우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고령층이 일으키는 교통사고 건수가 계속 증가하는 방향으로 나타나는 주된 이유는 우리나라 인구가 고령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령 인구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비례적으로 이 연령계층에서 발생하는 교통사고 건수도 많아지게 되는 것이지 고령자일수록 교통사고를 상대적으로 더 많이 발생시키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그림은 경찰청에서 연령계층별로 자동차 면허 소지자 대비 가해자 교통사고 건수 비율을 추정한 결과입니다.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사고 건수 비중이 가장 높은 연령계층은 20세 이하이고 20세에서 50세 연령계층에서는 사고 비중이 약 0.5% 수준으로 추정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더 높은 연령계층으로 갈수록 사고 비중이 증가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더 고령층으로 가도 비중은 크게 변하지 않는 수준으로 추정되는 것이죠. 즉 고령층일수록 사고율이 더 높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고령자일수록 운전 수행 능력이 저하되고 운전이 발생하는 돌발 상황에 대처하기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이론적으로 본다면 고령층이 교통사고를 더 발생시킨다고 보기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령자도 왜 운전을 해야 할까요? 일본에서 30년 이상 노인 의료에 종사하고 있는 와다 히데키 원장은 그의 저서 70세가 노화의 갈림길에서 나이가 들었더라도 운전면허를 반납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고령자에게 생활 환경이 확 바뀌는 것은 건강한 삶을 영위하는 데 큰 위험 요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동차 운전을 할 수 있으면 사소한 일이라도 외출할 기회가 늘어나고 그 자체가 활동량을 늘리고 인간관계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운전면허를 반납하게 되면 아무래도 활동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혼자 운동을 한다고 하지만 같은 루틴을 지속적으로 반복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며 특히 시골 같은 경우 차가 있는 집과 없는 집은 생활 반경에서 차이가 큽니다.
아무래도 차가 없으면 외출하려고 해도 주위의 도움을 구해야 되고 불편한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하다 보니 나갈 기회가 점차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시골에서 갑자기 몸이 아프면 병원을 가야 하는데 무작정 버스만 기다리고 있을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따라서 운전은 건강과도 직결되는 문제라는 거죠. 또한 나이 들어서 운전하는 것이 위험하다고 하는데 저자는 고령운전에 대한 인식은 언론의 편향적인 보도 때문이지 생각만큼 위험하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 10대, 20대가 내는 교통사고가 65세 이상이 내는 교통사고보다 훨씬 많고 인구 대비 비율로 따져도 더 높다고 하는데요. 나이 들었다고 무조건 운전을 못하게 할 것이 아니라 고령 운전자의 경우는 인지능력이나 반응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운전하기에 문제는 없는지 이런 신체적인 능력을 검사하고 측정해서 면허 유지 여부를 엄격하게 관리하는 방안이 우선이라는 겁니다. 일본은 고령자 차량의 비상 자동제동장치와 같은 안전장치가 부착된 차량만 운전할 수 있게 의무화하고 있으며 이런 장치를 장착할 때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의 경우는 아예 80세 이상이 되면 운전면허를 말소하고 재시험을 치르게 하며 미국이나 독일은 운전지역이나 운전시간 속도를 규제하는 조건부 면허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당장 내년인 2025년에 고령운전자가 500만 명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정부에서도 2024년 시행을 목표로 고령운전자 사고를 줄이기 위해 조건부 운전면허제도 도입을 검토하고 있는데요. 조건부 운전면허제는 고령이나 질환 등으로 안전운전을 저해할 우려가 있는 경우 개인별 운전 능력에 따라 운전 가능한 시간, 공간 및 차량 재원의 조건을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경찰은 충돌 위험이 있는 경우 차가 자동으로 멈추는 긴급제동장치가 설치된 차량만 몰 수 있도록 하거나 야간이나 고속도로 운전을 제한하는 방안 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운전자들의 배려운전 독려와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운전면허를 갓 취득한 초보운전자가 초보운전 표지를 부착하듯이 고령운전자에게 배부되는 고령운전자 표지 도로교통법 개정이 예정 중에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근본적으로 교통사고를 줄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운전을 아예 안 하면 교통사고 날 위험도 없으니 아무도 운전을 못하게 막으면 확실하겠죠. 그럼에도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은 차량이 주는 편익이 차를 없애는 것보다 크기 때문일 것입니다. 고령운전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고령자들에게 운전을 못하게 하면 사회 국가적으로 많은 문제가 발생할 것입니다. 우리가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고령자 면허 반납보다 더 신경 써야 하는 것은 어쩌면 음주운전자 처벌이 아닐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